가야 됩니다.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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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기다려봐.
못하신 분들 있으니까 소부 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들.
네, 소부 위주로 해가지고
행정관 다 빠시고.
쑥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변신해서. Go go. 자, 천죽 잡아야 돼요.
Go go.
갑시다.
천죽 잡는 겁니다.
천죽들 먼저, 천죽들 먼저.
천죽 잡는 거예요. 천죽만 치세요.
천죽 잡는 거예요.
천죽만.
라포 파면 벽으로
디피기 쓰세요. 디피기 쓰세요.
천죽 잡으셔야 돼요, 천죽.
나포든 뭐든 분파든 다 쓰세요. 천낙 찍으시고 다 지려. 보지 마세요.
천죽 잡으세요, 천죽, 천죽.
네, 깊이 들어오시면 돼요, 깊이.
네, 쭉 들어오세요. 쭉 밀고 가세요. 쭉 오세요. 쭉, 쭉, 쭉.
다 밀으세요, 다 밀으세요. 저 코너에 있는 거 다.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좋아요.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쭉 앞으로 오세요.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더 밀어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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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 앞으로 쭉 오세요. 쭉.
자, 어떡합니까? 신장 딜 합니까?
디피기 다 쓰세요.
이제 신장 내려야 돼, 가야고요.
신장딜, 신장딜.
자, 신장 딜.
신장딜 노릴게요.
신장 내려. 금방 죽어요, 이거.
죽는 분 소부해 주시고 금방 녹습니다. 이거. 변신분들 뒤에 봐주세요.
그리고 기안에서 바꿔가는 거죠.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변신분들 뒤에 봐주세요. 뒤에 애들 옵니다.
애들 많이 와요, 애들.
뒤에 싸워주세요, 싸워주세요.
애들 많이 옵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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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싸우지 말고.
싸워야 돼요. 뒤에.
변신은 다 앞으로요.
변신 앞으로 딜하지 말고 쭉 백, 백 밀어요.
밀고 나가야 돼요, 밀고 나가요.
쭉 밀어요. 쭉 밀어. Go go.
네, 신장 말고, 신장 말고, 밀고 나가야 돼요.
밀어요. 그냥
신장 말고, 지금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쭉 밀고 나가요. 그냥 쭉 밀고 나가요. 이연합반 딜, 이연합 딜. 이연합 신장 딜.
이연합 딜.
쭉 밀어요. 쭉.
이연합 신장 딜. 이연합만.
밀고 나가요. 다.
2층 올라가세요.
경포형 계속 얘기해주세요. 신장피.
2층에도 많아요. 2층에도 많아요.
이거 저희가 밀어요. 그냥 밀어요.
저 지금 기대 밀렸어요. 그냥 가면 돼요.
네, 얘네 끝났어요. 끝났어. 쭉 밀으세요. 광포형 신장피 몇?
아직 75%도 안 됐어요.
75%, 75% 나왔습니다.
더 가면은 소부하기 조금 힘들 거예요.
금방 가요. 금방, 금방. Back, back, back. 다 백.
네, 또 신장 딜 해야죠.
신장분 백이요. 백. 신장 딜해야 돼요. 다 같이 가요.
신사 1좀 부탁드릴게요.
다. 쭉 빼요. Back, back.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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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신장 말고 전투, 전투, 전투.
신장 말고 다 딜. 쭉 가요. 쭉. 기세로 저희가 밀어요. 그냥 밀어요. 이거. 쭉 가시면 돼요. 쭉.
오케이. 이연합은 신장 딜할게.
이연합 딜. 이연합 계속 딜. 삼성, 첫 번째 성, 두 번째 성문 앞까지만 그만 가세요. Back, back, back. Back이요, 백. 다 백.
여기요, 뺏기.
자, 들어가서 꼬리 잘리시는 분들 빨리 오세요. 꼬리 봐주시고, 변신분들이.
우리 면제 되나? 소미 누나? 소미 누나도
신장 잘 안 빠진다, 진짜.
면제되면 면제 한번 먼저 누나.
변신분들 뒤 봐주시고, 싸우실 준비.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직 가지 마세요. 아직 아니에요. 덜 모였어요, 애들.
하나. 피가 왜 이렇게 안 빠지죠, 이거?
그러니까요. 아, 씨. 한 번에 나갈 거예요, 다 같이. 자, 준비하세요. 자, 한 번에 go! 다 같이 go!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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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쭉 가세요, 쭉. 이거 기세로 그냥 밀어요, 얘네.
이거 아티에 키스 다 있는 것 같은데 아티 한번 밀까?
네, 키 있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이연합 다시 신요.
이연합 딜.
애들
조심해요, 2층. 너무 빼지 마세요. 다 back, back, back.
백이요, 백, 백, 백.
이 잡힙니다. 너무 빠지시면, 너무 앞으로 가시면.
불때 드레저 떴대요, 불때.
네. 저희가 이것만 빨리 먹어주면, 네.
예, 이거 먹고 귀환하면 되겠네요.
얘네들 뭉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변신 몇 분 남으셨죠?
아직 4분 남았어요.
네. 애들 또 옵니다.
들어옵니다.
애들 들어와요. 많이 들어와요, 이번에.
가시죠. 다들 back, go go go. 쭉 가시죠.
이연합 신장 딜요.
인원 많아요.
네.
네, 이연합은 시장딜.
쭉 나가세요. 쭉 나가세요. 쭉. Go go go. 우리 그냥 밀어요, 우리가. 2층 조심하세요. 죽으신 분들, 다 선조 계속 올 텐데, 이거. 그래도 안 뜨나, 얘네는? 자, go요, go.
자,
다시 갑니다.
고고고. 이연합도 가요. 싸워요.
네, 다 같이, 다 go, 다 go. 예, 이번에 많아요. 다 같이. 가주셔야 돼요, 이거.
갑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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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쭉 go.
애들 빠졌어요, 이제. 애들 빠지고 있어요, 이제. 기세 밀렸어요.
애들 밀렸어요, 기세. 쭉 밀어요, 쭉. 더 들어오거든요, 애들. 더 밀어요, 더.
일반 채팅이나 로지컬 채팅으로 좀 마족도 좀 불러주세요.
안녕 한 개.
이쪽으로.
마족도 들어온대요. 후반 때.
지금? 어디로 들어와?
<clears throat> 2층 많이 쌓였거든요. 2층 한번 밀어도 될 것 같아요.
2층 백 하시고, 잠시만요, 백. 2층 한번 올라가요, 2층. 다 같이 2층, 다 같이 2층.
신장 피 45% 남았습니다.
네. 2층 가요, 2층, 2층. 다 2층으로 올라와요. 뒤 봐주시고.
이거 위에서 뛰어내려서 이거 잘라도 되겠는데요, 아래?
네, 이거 올라오는 거 다 잘라요, 애들.
응.
2층이 아직 많아요.
2층 다 자르고, 1층 봐줘요, 우리.
얘들 또 들어와요.
애들 계속 들어옵니다. 이거 다 잘라야 돼요, 우리가.
이거 들어온 애들 빨리 잘라줘야 돼요 지금.
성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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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문 쪽, 성문 쪽.
하트진. 스마일징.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성문.
자,
성문 앞까지 쭉 한번 밀어주세요.
네, 쭉 밀어주세요.
들어올 수 있게. 성문 앞까지 이번에 한번 쭉.
네, 쭉 나. 저 잡을게요, 그냥.
요, 쭉 나갈게요.
이거 밀어요, 그냥 밀 수 있어요, 우리가.
뒤쪽에 앞으로 쭉 다 들어와야 돼요. 같이.
다 오셔야 됩니다.
어씨. 너무 많다, 애들.
아, 애들 많이 몰렸는데요?
쫄도 많아요, 지금. 해랑 때문에.
네. 아, 좋다.
가보시죠.
뒤에 죽었는데.
아이템 봐.
밀리겠는데, 이거.
자,
지금 쫄에 많이 죽었어요.
쫄이 우리 쪽에 다 붙어가지고. 우리 키 남아있나요, 지금?
아니요. 키 다 깨졌어요, 이제.
4포스 남아있습니다.
아, 이거.
저 죄송한데 잠깐 마이크 켰는데요. 제가 계속 죽어 있었거든요. 근데 죽으신 분들이 밖에서 지금
왔어요. 맞아, 후발대.
네,
맞아, 왔어요.
와서 와서 싸우자 싸우자.
맞아,
싸우자.
자부, 자부, 자부. 올 자부, 올 자부.
자부, 자부, 자부.
밀고 들어오고 계세요. 마족님들도.
예.
여기 있어요.
와, 씨. 뭐야, 이거.
아유, 완전
키 있어요. 키 저희 키.
아, 우리
키 살아 있어.
부활, 부활.
부활하세요. 키스기 있으신 분.
키브, 키브.
이번 성문 대치 중이거든요.
저희 다시 들어가요, 저희.
네. 신장 비벼.
잡으면서.
이성문까지 밀렸어요.
네, 쉽게 안 빠져요. 쉽게 안 빠져요. 여기 있습니다.
이성문 뚫렸습니다.
별로 없어요, 애들.
들어왔어요.
삼성문 앞이에요.
삼성문인데 이거 딜빵 가야 되나 서로?
우리 마족 들어가고 있어. 마족 엄청 많이 들어가요.
한쪽도 엄청 많이 오는데?
우리가 뒤에 물고 있어요. 우리가
삼성문
우리 뒤, 뒤, 전부 다 뒤, 뒤, 뒤.
계속 오면
삼성문 뚫렸어요.
뒤, 뒤, 뒤.
디디디디디디.
뒤, 뒤.
아,
뒤 잡아요, 뒤. 우리가 이거 막아요. 뒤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다 밀 수 있어요.
디디디디디디.
신장 비벼 계속 불러줘, 신장.
25%.
밀어볼게요.
충분해, 충분해. 뒤 잡아, 뒤 밀어.
신장방 거의 정리됐어요. 신장방 정리됐어요.
뒤 밀어요, 뒤 밀어, 뒤 밀어.
디디디디. 센트 센트
양쪽 다 밀었어요.
다
신장고 신장고 신장고. 신장방 신장방
신장고 이제 신장고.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요.
혜진님 부활 나와요. 신장 대극딜.
아, 개그이 안될것 같은데.
신장방 오른쪽 닭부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닭부터 밀어요, 닭부터.
언더 오케이.
싹 들어와요. 싹 들어오면 금방 정리할 듯.
싹 다 털고 싹 다 털고. 오케이. 신장고 신장고 신장고.
신장고.
이제 딜해도 돼요, 딜해도 돼.
신장고, 신장고.
나 연합을 이거 안 또.
다 끝내버리고.
지금 입구 잔뜩 들어가요. 이게 이거 우리가 막아주면 돼. 막아주자.
신장 극딜.
금방 뺄 것 같은데 잠시만요. 마족이 더 많은데 지금 현재는.
오케이.
이거 녹일 것 같은데.
그냥 딜하면 될 것 같아요.
딜, 딜.
도핑하시고요, 도핑하시고 죽으신 분들.
아, 얘네 모여 오려면 시간 좀 걸려요. 극딜, 극딜 이거 먹었어.
닭들 들어온다.
이거 먹어주세요. 극딜 하세요 다.
잡아봐.
다 들어와요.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다 들어와요.
그냥 딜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딜하면 돼요, 딜.
오빠 부활할게요.
경로, 경로, 경로.
조심.
아, 경로 씨.
바로 잡아하세요.
잡아야 됩니다 이거.
잡아하세요, 잡우.
극딜 해야 돼요. 두 틱.
극딜 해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다 먹었네 이거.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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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네.
나이스.
새끼들.
다
다 죽여!
다 죽여! 아, 멋있다.
다 밀어주세요.
마족이 1차 성문까지 들어갔어.
아, 네.
이거 지금 한번 이제 슬슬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
자, 가시죠. 이동합니다.
자,
웬만하면요, 용신은 안 먹고요.
네, 네, 보여주는 거죠.
그냥 천종만 잡을게요. 네, 천종만 잡을게요.
네, 먹지는 말고요.
네, 먹진 않겠습니다. 여기 한번 밀어주죠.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왼쪽 한번 밀죠. 왼쪽 한번 가겠습니다.
한번 밀어주죠 여기.
가자.
여기 그냥 쭉 가주세요 다들.
밀어요, 밀어, 밀어요. 그냥
그냥 다 밀어요 이거 저희가.
밀.
쭉 갈게요. 쭉 가주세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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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저희 빼기요. 연합은 빼가지고 초소 갈게요.
형 이거 죽은 사람 소보 땡길 시간 좀 벌어주셔야 돼요.
소보.
빠지더라도.
코스별로 말씀해주세요. 저희는 여기 스마일진까지만 있을게요. 들어가지 마세요. 안 먹어요. 와족형 묻히시는데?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안 돼요.
네, 먹으면 안 돼요, 여기는. 초소로 가시죠. 저희 빼갈게요.
네.
부활 다 받으셨죠? 요 아티부터 일단 먹겠습니다. 소자 점사하고요. 여기 앞에 초소 저희가 그냥 누를게요. 점거하시죠. 검성분들이나 수호분들이 억을 잡아주시고 경비 다 잡을게요. 힐 부활 잘해주시고요. 여기 다 잡을 거예요. 다 잡아주세요 그냥.
숨어있어.
그냥 저희 인원 많아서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방어. 낙오자 있으면은 좀 기다려주시고. 10엘 부활 계속 할 거예요. 네. 백부장이요. 다리 갈게요. 다시 빼가겠습니다. 뒤에 늦으시는 분들은 잘립니다. 빨리 빼세요.
마족들 다 밀렸어요. 천적들 다 나왔습니다.
네. 애들 나옵니다. 힘싸움 해주죠.
천적들 사거리 쪽으로 다 밀고 나갔어요.
네. 쭉 다리까지 밀고 가겠습니다.
다리 다 자를 수 있어요.
저희가 가면 밉니다.
다리 점거해버리면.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 다리 건너지 마시고 왼쪽으로. 나온 애들 다 잡아요.
꼬리들 다 잡아요. 꼬리들.
네, 뒤에 합류한 애들 다 잡아요.
꼬리.
연합에선 삼거리 쪽으로 빼서 애들 싹 잡아요. 꼬리.
네. 하이강.
얘네 다 밀어요. 그냥 쭉 다 밀어요. 그냥 이거. 활강에서 많이 오거든요. 이거 다 가요. 그냥 우리가. 쭉 밀죠. 끝났어요. 기세 밀려가지고.
형님 뭐하냐?
자, 여기서 그만요. 그만. 다 모여주세요. 스마일징, 스마일징. 그만요. 그만, 그만.
스마일징 모일게요.
다시 빼갈게요. 다시. 시간이 지금 31분 남았는데 밑에서 오거든요. 이거 쭉 밀고 다시 갈게요. 뒤에 봐주세요. 뒤에 잘리시는 분 있는지.
지금 지구신 분들 키부에서 가고 있습니다.
네. 겔크는 지금 안전한가 봅니다.
성문 기수도 안 나가지고 못 먹어요, 쟤네.
예, 진내가 가면 여기
이거 신장은 안 치더라도 안에까지 한번 싹 들어왔다 나오는 것도 괜찮죠.
자, 문만 깰까요? 좀 위에 잡아서 문 깨놓을까요? 문만?
아예 완전히 아예 전면시키는 느낌으로 한번.
예, 저희 먹을 생각 없습니다. 그냥 문만. 원거리 분들 2층 봐주셔야 돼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 이게 2층에서 때리는 게 너무 많아서 들어가면 많이 죽어요. 이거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빼세요. 죄송합니다. 이거 너무 많아서 문 못 깨요. 빼세요. 빼세요. 그냥. 저희 어차피 먹을 생각 없으니까.
소부 작업하는 것도 봐줘야 돼요.
네. 좀 버텨주시고 소부 작업 해주세요. 일단. 들어가지 마세요. 삼거리 쪽에 좀 온대거든요.
많이 왔어요. 천종 마족 많이 왔어요.
자, 뒤에 한번 보시죠. 우리 밀고 나갈 거예요.
많이 왔어요. 다 죽였어요, 마족. 아, 닭.
어, 그래?
네.
어휴, 마족 맞네.
다리 쪽 밀면 돼요, 다리 쪽.
다리 보시죠.
다리 한번 밀면
저희 죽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부활 파티 지금 망했습니다.
지금 같이 모여서 오신 것 같아요, 지금.
네, 맞아요. 합류했어요, 방금. 쭉 밀면서.
이거 성문 치지 마세요. 들어가면은 무조건 죽어요. 위에 보세요. 위에 몇백 명이에요, 위에. 들어가면 죽어요, 들어가면. 어차피 먹을 생각이 없으니까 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연합 여기 다리 가운데 그냥 가만히 있죠. 좀 쉬시죠. 스킬 쿨 좀 돌리시고. 그럼 본인들이 내려오겠죠. 뒤에만 잘 봐주세요. 마족분들 합류하는 인원. 이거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조금만 여기 다리 지만.
이거 법사 잡아요, 법사.
법사 경비 잡아요, 그냥.
기만글 한 번만 쓸게요.
아직 2분 남았어요. 투카. 오로라 몇 분 남았지?
이거 써도 밀 수 있는 그게 안 돼. 너무 짧아. 상층처럼 그런 게 아니어서. 일단 오늘 뭐 성공했네요. 그래도.
아,
너무들 잘해주셨고.
너무 잘하셨습니다. 다들
저희가 뭐 처음으로 연포한 건데 저번에는 그냥 레기온끼리 한 거라서.
20초. 오라 20초 남았어요.
이거 투카하고 10초 놀고
15초.
네.
귀환해갖고 거기
여기 12초 놀 귀환하시죠.
형, 이거 오라 받으면은 한 번 죽을 때까지 한 번 쭉 계속 밀고 넘어가죠.
그래요. 이거 급 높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한번 아티 받고 문 깨고 들어가서 죽은 다음에 저희 요새로 넘어가시죠.
돌릴게요.
돌려. 이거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는 거 보고 오시면 돼요. 12초 짧습니다.
얘네 지금 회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아직 멀어서 우리 귀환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뭐야 이거 왜 뚫려 이거?
아직 사출만
사출 안 됐어?
이제 들어왔어.
결계.
좋았다.
오.
이게 더 먹는 거 아닌가 보다.
아니, 못 먹어요, 형. 아, 어떻게 지는 거야, 이거. 저희 죽으면 키벨입니다.
아따 때리는 거 봐라.
천족들 굉장히 많이 지금 게이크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네.
먹죠 이제.
한 1연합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연합?
네, 천족 좀 많이 빠졌어요. 저희 키벨리스크 가겠습니다.
몸
죽으신 분들 키벨 오세요.
깨겠는데.
어?
일성문 깼어요.
부서지겠는데.
깼습니다.
근데 이성문을 깨야 돼서 천족이 좀 많이 빠지긴 했어요.
죽지
밀 때까지 밀어보세요. 이정재 앞으로 가서
것 같은데요. 열로 다시.
얘네 콜 할 텐데 이거 뭐라고 다시. 예언이가 포스 모아서 끌고 가네요.
저희 휘장 챙겼죠?
응?
휘장.
어디 거?
저기 네.
박아할 거? 휘장들은 다 하나씩 들고 있지.
저희 어디로 모일까요? 박아요?
이거 2층 한번 쓰고 갈까요?
네, 박아는 끝났고요.
불대요?
네, 불대만 남았는데 이거도 못 먹어요, 얘네.
불대만
2층 쓰고 갈까?
형 2층 밀고 그냥 해산하시죠, 거기는.
오케이, 오케이.
네.
죽으신 분들 키벨 부활할게요.
키벨, 죽으신 분들은 키벨이요. 제가 지금 죽는 바람에 그냥 키벨 했거든요. 불대 뭐 안전해요.
와,
올려봐, 여러 이성문도 밀겠어요 지금?
심지어는 이성문도 깰 것 같아요.
끌려가.
이성문도 까겠는데요.
뭐 먹으면 먹어요 그냥. 안 하려고 했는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먹으라고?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안 돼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어. 그냥
안 돼요.
못 먹긴 해요.
이거 우리 다 빠집시다. 연합들은.
네, 키벨 부활 하겠습니다.
네, 키벨 갑시다. 키벨. 어차피 지금 천족이 1연합 정도가 한 200명 정도 된다거든요. 게이크로 왔답니다.
성문 깨다가 전멸각.
왔어요, 왔어요.
네, 키 작업 하는데 키 작업 하라고 해요.
지역 최대 천족 위치 떴어요.
네, 밑에 있네요. 어차피 돼지 송군이에서 오겠죠.
네, 모여서 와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아, 가지 마요. 저희 대기해요, 대기. 성문 깨라고 해요.
아직 인원 별로 안 돼요. 이제 막 왔다.
그러니까 저희 뭐 쟤네 키 바꿀 텐데요. 성문 치면은 뒤 잡고 계속 뒤만 잡을게요. 계속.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희망을 보게.
치면 뒤.
본대 왔어요, 본대.
네, 다
어때?
성문 칠때 콜해줘 미생.
본대 왔어요, 본대.
성문 치냐?
들어갔어요, 애들.
성문 들어갔다고?
네, 성문 다 들어갔어요.
오케이, go go.
지금 꼬리 좀 있어요, 꼬리.
Go go.
꼬리 자르면서 가면 될 듯.
갑시다.
못 빠지네. 저희 일단 성문 친 애들 성문 쪽으로 갈게요.
네, 뒤에부터 계속 치고 들어가요.
네, 쭉 치시죠.
쭉 치면 돼요, 쭉쭉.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Go go.
빨리 말고 그냥 들어가면 돼요.
자, 쭉 가시면 돼요.
Go go.
학살이에요, 이거 학살.
다 죽여, 다 죽여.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는데 얘들?
별로 안 왔어.
뭐야 이거?
뭐 액션이래 지혜와야지 지금.
자, 백.
해야지.
연합인원 1, 2형 다 백할게요, 백. 다시 아까 그 원래 위치로. 계속 뒤반 잡습니다, 저희. 다시 아까 위치로 이동할게요.
얘네 저쪽 뭐냐, 저쪽 그 사막 뒤쪽에 그 내리막길에 바람길 그쪽 끝에 아마
박은 것 같아요.
아니, 기타 키 받고 또 오면 또 오퍼나 먹어요, 저희. 저희 또 대기 좀 쉬시다가.
오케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다들 탈퇴하지 말아주시고.
예, 아티나 하나 먹어놔요.
예?
허공. 바로 뒤잖아요.
뒤에 거. 위치는 제보 들어왔고요. 애들 계속 오라고 해요. 오프나 먹게. 수호자만 점사해주세요.
연이 지금 똥줄 타겠네. 뭐라도 보여줘야 되는데.
마족이 이거 키스크 자리 정리하고 있네요.
아, 그래요?
네.
밀고 갔어요, 밀고.
밀렸어요, 얘네 다. 키스크 자리 다.
우리 마족들 잘하네요.
네, 집에 가야 되는데 얘네.
뭐 앞으로 안 나가셔도 될 것 같. 뭐 다 해산인가요, 얘네 그러면?
예, 키스크 포기해주면 해산할 것 같은데.
뭐 울시 될 거예요.
애들 올라오는 중이래요.
아, 가시죠. 저희가 그냥 해산시키.
네, 내리막길까지 쭉 빠졌어요.
네, 저희가 내려가서 해산시켜버리죠. 자, 뭉쳤다 한번 갈게요. 뒤에도 꼬리 있거든요. 안 오신 분들 계셔가지고. 강평 포스 오시면은 가시죠. 우측입니다. 우측. 근데 갔을 것 같은데 얘는 있으려나요?
다 밀렸어요.
다 갔어요. 안 오셔도 돼요.
아, 얘들 포기한 것 같아요. 아, 제보가 오네요. 저 천종연합장 마을에 있다네요.
하셨습니다. 포스 탈퇴해도 되죠?
네, 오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마족님들 다 전부 다 멋있습니다.
섭배하고.